사실 우리 공장장님은 십이월 삼일 저녁에 만날 수 있었는데 <laughs> 그때 만났으면 제가 이렇게 막 수염 막 뻗고 그랬을 수도 있었어요.
왜 블랙을 하고 싶으셨어요? 블랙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자랑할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, 아예?
저희 아버님이 황해도 해주분이에요. 저희 어머님이 평안도 박천분입니다. 근데 이제 어린 아들 입장에서는 어머님이 우는 게 대형 사고인데 어, 엄마 왜 울어? 그럴 때 엄마가 보고 싶어서 울어. 그럴 때 그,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잔잔한 잔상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어, 언젠간 한번 부모님의 고향에 가봐야겠다라는 마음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동기부여로 나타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어.
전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.
재밌기는 <laughs> 누구도 안 가려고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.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.
어.
자원했어요.
가정 불화가 심하신가?
아니 그, 아닙니다. 그게 그 얘기입니다. 아니 들키니까 부부 동반이 돼야 되잖아요.
어이구.
가서 되게 걱정했더니 나중에 보니까 부인을 정보원으로 쓰고 있더라고요.
가끔 뭐 망을 보게 하거나 뭐 그런 건 좀 했었어요. <laughs>
그래서 여기서 그거까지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블랙 사상 최초로 현지에서 현지에서 간부가 된 직원입니다.